충, 성, 환경단속반 순경 빈성훈입니다. 네? 환경법 위반으로 인한 신고가 접수되었다고요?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거기 스티로폼 포장 상자 버리시는 분, 환경법을 위반하셨습니다. 저랑 같이 경찰서로 가시죠. 이쪽으로 오십시오. 사건 경위를 파악해야 하니 오늘 일과를 자세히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스티로폼 포장 상자를 스티로폼으로 분리배출한 사람을 보고 똑같이 버리셨다는 말씀이시죠? 스티로폼 포장 상자 같은 물건을 일반 스티로폼으로 분리배출하면 환경법 위반입니다. 환경법을 위반하셨으니 500만 원 이하의 벌금과 필수 교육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그럼 교육장으로 따라오시죠. 부착물이 있는 스티로폼 제품을 잘못된 방법으로 분리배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환경단속반에 스티로폼 관련 신고가 매일같이 들어오고 있죠. 교육이 종료되면 간단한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테스트에 합격하지 못하면 추가 교육이 있으니 집중해서 수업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스티로폼을 올바르게 분리배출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티로폼은 다양한 제품에 사용되고 있어 배출 전 확인해야 하는 부분도 많은데요. 먼저 스티로폼 포장 상자에는 스티커, 테이프 등 다양한 부착물이 붙어 있습니다. 부착물이 붙어있는 스티로폼은 분리배출이 불가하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스티로폼 포장 상자 외에도 이물질이 묻어있는 컵라면 용기나 과일 개별 포장재는 스티로폼으로 재활용할 수 없습니다. 환경을 위해 분리배출 전에 꼭 확인해주세요. 모두 앞에 있는 포스터에 집중해주세요. 정육점이나 초밥 가게에서 주는 코팅된 스티로폼 접시는 일반 스티로폼 접시와 달리 재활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에 버리셔야 합니다. 이때 잘게 잘라서 종량제 봉투에 넣으면 효율적인 분리배출을 할 수 있죠. 잠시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은 다녀오시고 10분 후에 이어서 교육 진행하겠습니다. 다들 자리에 앉으신 것 같네요. 그럼 다시 교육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어디까지 했었죠? 아, 지금부터는 스티로폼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티로폼은 연소 과정에서 독성가스인 일산화탄소, 일산화질소 등을 방출합니다. 이러한 독성가스는 온실가스의 구성 요소로 기온 상승 문제를 발생시키죠. 또한 폐기 과정에서도 분해하는 데 비교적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때 동식물, 하천 등 다양한 생태계를 오랫동안 오염시키게 되죠. 상품을 포장할 때 쓰이는 스티로폼 상자는 썩는 기간이 500년이나 걸리는데요. 그래서 환경오염을 막기 위해 과대 포장이 아닌 제품 크기에 맞는 스티로폼 포장 상자를 사용해야 합니다.
사건 관련 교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교육 시작 전에 말씀드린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테스트는 오늘의 교육 주제인 스티로폼과 관련된 초성 퀴즈입니다. 교육에 집중하셨다면 쉽게 푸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일산화질소는 대기오염뿐만 아니라 호흡기 질환까지 일으키는 유해 물질입니다. 최근 들어 대기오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산화질소를 유용자원인 암모니아로 만드는 기술을 개발하는 등 새로운 연구들이 진행됐습니다. 환경연구와 관련된 정보를 더 알고 싶다면 교육을 마친 후에 저에게 와주십시오. 이상으로 교육 마치겠습니다. 잠시 안에서 대기하십시오. 충성! 환경교육을 마쳤음을 보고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초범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이 정도로 사건 종결하라는 지시 받았습니다. 오늘 교육 내용 꼭 명심하십시오. 환경단속반이 어디서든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1분 만에 배워보는 새활용 1분만용. 필요한 준비물은 스티로폼 상자, 양파망, 드라이버, 가위, 흙, 식물입니다. 먼저 드라이버로 상자의 바닥 부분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양파망을 상자 크기에 맞춰 잘라주세요. 자른 양파망을 상자 바닥에 깔아주세요. 스티로폼 상자의 뚜껑 부분을 잘게 자르고 넣어주세요. 흙을 상자 안에 고르게 뿌려주세요. 다음으로 식물을 심을 공간을 파주세요. 판 구멍에 식물을 심은 후 주변에 있는 흙으로 덮어주세요. 이후 물을 적당히 뿌려주세요. 그럼 스티로폼 텃밭 완성! 버리지 말고 재활용하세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안전한 비행을 책임질 승무원 김아린입니다. 우리 비행기는 칠레 산티아고까지 가는 항공편입니다. 잠시 후 비행기가 이륙할 예정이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좌석 벨트를 착용해 주시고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저희 비행기는 승객 여러분들을 위해 좌석 앞에 설치된 모니터에 칠레 안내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청을 원하시는 분은 이어폰을 착용하시고 영상을 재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칠레 여행 전 알아두시면 좋은 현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칠레에서는 축제 기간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현지인들이 즐겨 추는 쿠에카라는 전통 춤이 있습니다. 쿠에카는 발 뒤꿈치로 땅을 세게 박차며 하얀 손수건을 흔드는 게 특징입니다.
춤을 추는 남자는 와소, 여자는 와사라고 부르며 주로 목동 농부들이 입던 옷과 비슷한 전통 복장을 하고 춤을 춘다고 합니다. 이러한 복장을 통해 쿠에카는 목동들이 추던 춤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쿠에카는 춤뿐만 아니라 음악을 뜻하는 명사의 의미도 있기에 음악을 즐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프와 아코디언, 그리고 빠른 기타의 경쾌한 소리에 맞춰 두 번씩 박수를 치는 것이 큰 특징이죠. 사람들이 쿠에카를 추고 있는 것을 봤을 때 박수를 치면서 호응해 주시면 더욱 쉽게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더불어 칠레 전역에서는 폰다라는 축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폰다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한 9월 18일과 국군의 날인 9월 19일을 전후로 진행이 되는데요. 독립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 크게 축제를 열어 다 같이 즐긴다고 합니다. 칠레의 여러 길거리 음식과 주류를 즐길 수 있고 다양한 공연을 관람할 수 있어 좋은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답니다. 공습경보! 공습경보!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주십시오. 승객 여러분, 긴급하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비행기의 도착지인 칠레에 규모가 큰 지진으로 인한 여진이 지속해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칠레는 세로로 면적이 길어 여러 개의 판이 맞닿아 있는 나라인데요. 대륙판인 남아메리카판과 해양판인 나스카판이 만나면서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불의 고리라고 불리는 환태평양 조산대의 영향도 많이 받고 있죠. 그 영향으로 인해 1960년 칠레 발디비아에서는 인류 역사상 최고 규모인 9.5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 지진은 태평양 전역에도 영향을 미쳐 하와이와 일본에도 많은 사망자와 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칠레는 이러한 지형적 특성으로 인해 매달 지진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0년에도 산티아고 해역에서 규모 8.8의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이로 인해 일본에서는 해일경보가 발령되기도 하는 큰 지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규모가 큰 지진에 비해 사망자 수는 적은 편에 해당하는데요. 칠레의 내진 설계가 미국, 일본 등과 함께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규모 8.8의 강진에도 고층 건물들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칠레는 2010년 이후 신축 건물을 뼈대부터 내진 설계하여 규모 9.5 지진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승객분들은 산티아고에서 무엇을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까요?
실내에 있을 때 지진이 발생한다면 머리를 보호하셔야 하는데요. 탁자 밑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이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곳으로 숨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흔들림이 멈췄다면 즉시 야외의 넓은 장소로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물 밖으로 대피할 때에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않고 계단을 이용하여 신속하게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건물 밖에서는 가방이나 손으로 머리를 보호하며 건물과 거리를 두고 주위를 살피며 대피하시면 됩니다. 우리 비행기가 곧 칠레 산티아고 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별도의 안내 지시가 있기 전까지 대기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안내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항공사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